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처리형입니다. 네, 3년 만에 역사적인 금리 인상이 이제 정말 눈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하루 후면 FOMC가 끝이 나고 연준이 금리 인상을 발표할 텐데요. 시장 참여자들은 일반적으로 3월에 0.25%포인트 금리 인상, 올해 안에 총 6차례 금리 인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금리가 얼마나 빨리 오를지는 러시아 사태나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을 것이므로 앞으로의 정책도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만 적어도 향후 2년 정도는 금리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는 것이 옳은 상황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 주식 투자자들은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하나 망설이게 될 텐데요. 일반적으로는 금리 상승 시기에 가치주에 투자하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 가치주 중에서도 경기 민감주에 투자를 해야만 하는지 아니면 경기 방어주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반적인 금리 상승기는 경기 호황과 함께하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에 투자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 되겠지만 현재는 전 세계적 공급망 문제와 함께 유가와 원자재 가격이 크게 오르고 있고 초고물가 상황 속에서 국가와 기업들의 비용적 부담이 가중되고 경제 활동이 위축되는 스태그플레이션의 위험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는 굉장히 risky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경기 방어주에 투자하게 될 경우 연 10%에 달하는 엄청난 고물가로 인해 배당 수익과 주가 성장이 물가 상승률에도 미치지 못하면서 실질 수익률은 마이너스에 그칠 가능성이 있고 또한 생각보다 경기 침체가 심하지 않고 오히려 전형적인 호황형 금리 상승기가 이어질 경우 상대적으로 큰 기회를 놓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일반론으로 돌아와서 금리 상승 시기는 경기가 활발하고 물가가 높은 시기입니다. 때문에 금리 인상이 시작되는 초기에는 유동성 감소에 대한 두려움이 선반영되면서 시장 충격이 있지만 선반영이 끝나고 정작 금리가 오르기 시작하면 시장도 다시 상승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시기에 수익률을 극대화하면서 고물가로 인한 화폐가치 하락의 영향을 받지 않으려면 시장 요구 수익률보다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보다 높은 주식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그저 불안하다고 경기 방어주나 금 같은 안전자산을 선택할지도 모르지만 시장 요구 수익률이 10%이고 물가 상승률이 8%인 상황에서 5% 정도의 수익을 올려봐야 그건 숫자상의 이익일 뿐 실제 나의 자산 가치는 하락하고 있는 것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주식을 선택해야 시장 요구 수익률과 물가 상승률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아시겠지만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 모든 중력을 뛰어넘을 정도의 상승 동력을 가진 강력 성장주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제 아무리 밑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강하더라도 성장하는 힘이 더 강하다면 결국 기업은 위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간단한 물리 법칙이자 산수입니다. 그러면 어떤 기업이 그렇게 강력한 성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투자 조언이 아닌 개인의 의견일 뿐이며 이러한 기업도 있다는 예시를 보여드리는 것뿐이라는 사실을 미리 밝혀드립니다. 얼마 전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가 상당한 인플레이션 압력에 직면하고 있다면서 러시아 사태가 원자재 가격을 2008년 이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고 현재 자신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회사들이 인플레이션에 강한 압박을 받고 있다고 말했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것은 사실입니다. 원래도 심각했던 공급망 부족 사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중국의 락다운 정책 등으로 인해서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이에 따라 유가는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고 원자재 가격 역시 크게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이건 유무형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든 기업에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간단히 말해 비용이 증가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기업은 늘어난 지출만큼 상품 가격을 늘려 수익을 보전해야만 하는데요. 현실은 모든 기업이 상품 가격을 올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기업이 상품 가격을 올릴 수 있을까? 워런 버핏이 말한 경제적 해자를 갖춘 기업. 조금 더 쉽게 풀어 말하자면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선도적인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을 가진 확고한 브랜드를 갖춘 기업만이 가격을 올릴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얼마 전 전 세계에서 판매되는 자사 차량의 가격을 대폭 인상하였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가장 적게는 2,000달러부터 많게는 1만 달러 이상까지 파격에 가까운 가격 인상을 하였는데요. 가격을 올릴 때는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을 올려도 점유율을 유지할 수 있을 것. 이게 바로 경제적 해자이고 이런 기업만이 비용 상승 시기에 수익률을 유지할 수가 있겠죠. 또한 테슬라는 압도적인 성장 가능성과 낮은 valuation을 가진 거의 유일한 대형 기술주입니다. 테슬라의 올해 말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주당 순이익은 10달러 중반대이고 이것은 약 135만 대 정도의 판매량을 근거로 예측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3월에 기가 베를린과 기가 텍사스의 양산이 시작되는 것이 기정사실화되면서 이 두 개의 신공장에서 올해 안에 합쳐서 약 30만 대의 판매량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그 외 프리먼트에서 60만 대, 상하이에서 70만 대가 더해져 올해 150만 대에서 160만 대의 판매가 충분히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테슬라 판매량 예측에 최고 정확도를 보이는 트로이 테슬라이크도 올해 160만 대 이상의 판매량을 내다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 올해 예상되는 주당 순이익은 12달러가 넘어가게 됩니다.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도 12달러 정도라고 했을 때 현재 주가 대비 PER은 약 66.6 정도가 됩니다. 성장주의 valuation을 사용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표는 PEG죠.
PER에서 약 5년간의 이익 성장률을 나눈 것인데요. 테슬라는 향후 수년간 매년 50%의 인도량 성장을 가이던스로 내놨지만 전문가들의 굉장히 보수적인 예상치인 향후 5년간 29%의 성장률을 적용한다고 하여도 PEG는 2.3 정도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보다도 더 낮은 성장 가능성 대비 valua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기회란 것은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가치를 나는 알고 있을 때 발생하죠. 하지만 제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시장 상황이 불안해지면 주가는 알 수 없게 됩니다. 특히나 미래 성장의 가치를 둔 기업의 주가는 당장의 불확실성에 쉽게 매몰됩니다. 현재와 같이 불확실성이 극에 달한 시국이 몇 달이 아니라 1년, 2년 더 길게 지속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만약 본인의 투자 타임라인이 길지가 않다면 불확실하면은 아예 투자를 하지 않는 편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긴 호흡을 가지고 장기적이며 지속 가능하게 나의 구매력을 보존하고 자산을 크게 증식시킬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남들이 쳐다도 보지 않을 때, 모두가 헐값에 던질 때, 사람들이 다들 별로라고 할 때가 오히려 가장 좋은 기회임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결코 욕심이 아니고 투기도 아닙니다. 테슬라와 같이 미래에 크게 가치가 상승할 성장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야말로 오히려 가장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래에 투자하는 최고로 단단한 가치 투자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